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닐 파우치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흰색 면 주머니를 꺼내주세요. 흰색 면 주머니에는 아무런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흰색 면 주머니에 예쁜 그림을 그려 넣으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 어, 이렇게 추상적인 느낌의 그림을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꽃이나 어, 또 주머니 위쪽 부분에 어, 이런 예쁜 무늬를 넣어서 나만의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손이 넣는 방향을 잘 생각하셔서 손이 집어넣는 방향을 위쪽, 그리고 아래 막힌 부분을 아래쪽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딸기를 그릴 때, 물론 딸기가 위아래 구분 없이 그려진 그림도 있지만 가령 위쪽을 어, 꼭지 부분, 아래쪽을 딸기 밑에 부분으로 해서 그릴 경우도 있거든요. 그걸 생각하셔서 구분해서 꼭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특히 이건 다른 친구가 한 작품인데요. 여기 스마일 그림도 위아래를 구분해서 그려주셔야 나중에 파우치에 넣었을 때 예쁜 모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친구는 사실 거꾸로 그렸어요. 스마일 부, 부분이 좀 아래로 갔는데 손을 집어넣는 부분을 생각하셔서 스마일 부분의 위치를 꼭 잡아주세요. 자, 그림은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어떤 그림을 그리셔도 돼요. 여름하면 생각나는 환한 그림, 아니고 활발한, 활, 활기찬 느낌이 드는 그림, 또는 여름의 그 과일이나 여름에 시원한 해수욕장, 그러면 여름에 또 생각나는 여러 가지 어, 물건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대로 마음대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미리 그려놨던 요 음, 꽃그림 그려져 있는 그 그림을 한번 조금 더 완성도 있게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린 펜이 있을 거예요. 노란색 펜 또는 펜의 색깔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이 펜을 가지고 이제 그림을 면천 위에 그려주시는데요. 이 펜은 염색용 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옷에 그림을 그렸을 때 지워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요 면 주머니에도 그림을 그렸을 때 절대 지워지지 않아요. 그 점을 생각하셔서 조심조심 한번 그리면은 우리가 또다시 수정할 수 없다는 거를 생각하시고 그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림을 꼭 딸기라고 해서 꼭지를 초록색으로 안 해줘도 돼요. 선생님은 조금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검정색 네임펜을 준비하셔서 이렇게 테두리를 그려주면 좀 더 선명하고 예쁜 그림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면천에 그림 그리실 때 색깔이 별로 없다고 해서 간혹 수성 사인펜을 사용하면 안 되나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수성 사인펜은 물에 닿으면 번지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노마르지, 노마르지 펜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물에 닿으면 번지고 지워지기 때문에 이런 거 말고 어, 네임펜 세트 같은 게 집에 준비되어 있다면 네임펜 세트를 이용해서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좀 그려서 앞뒤면 다 완성을 좀 시켜주세요. 앞뒤면 다 그림을 그려서 완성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앞뒤면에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서 완성을 시켜주셔도 돼요. 뭐 이런 과일을 그려도 되고, 아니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어떤 무늬가 없이 뭐 별 모양 아니면 번개 모양 이런 식으로 좀 어, 재미있으면서도 딱 여름이다 라는 느낌이 드는 색, 색깔이나 모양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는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모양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머니 그림이 완성이 됐으면요. 이제 겉에 비닐을 지갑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제가 준비해드린 비닐 모양이 있어요. 이 미니, 비닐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고요. 한쪽은 약간 둥글, 이렇게 둥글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둥근 부분이 있고, 여기 보면 밑에가 약간 뾰족하게 각진 부분들이 있어요. 이 각진 부분이 아래쪽이에요. 아래쪽은 양, 양쪽에 이렇게 날개 부분을 보면 차이를 알 수 있는데요. 아래쪽은 이렇게 날개 부분이 일자, 일자 모양으로 양쪽이 돼 있고요. 위에 부분은, 위에 부분은 이렇게 사선 모양입니다. 위에 부분은 이렇게 사선 모양이고 옆에 구멍이 하나 더 뚫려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하나 더 뚫려 있는 사선 모양이에요. 요거를 명심하셔서 구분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가방을 접으실 때는 자, 양쪽의 날개 부분을 하나, 둘, 이렇게 일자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자가 될 거예요. 접으면 일자 모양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 뾰족하게 각진 부분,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 각진 부분을 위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구멍이 서로 만나는 점이 있습니다. 구멍이 이렇게 만나거든요. 그럼 구멍이 만나면 제가 준비해드린 이 솔트레지, 솔트레지의 나사 부분이 있어요. 이 나사 부분, 돌리는 부분이 나사 부분인데요. 여기 뾰족하고 밑에가 평평한 게 나사예요. 이 나사 부분을 밑에 끼워주세요. 이렇게 밑에 끼워주시고 위에 가구 손잡이처럼 생긴 이렇게 동그라면서도 볼록 튀어나온 것을 끼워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 굉장히 잘 닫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완성해 주시고 또 나머지도 구멍 위치를 서로 맞춘 다음에 나사를 끼워서 나사를 끼워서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보이시나요? 자, 겉부분 그 솔트레지를 끼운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솔트레지가 완성이 되면 우리가 아까 그림을 그렸던 작품들을 요 사이에 집어넣고, 자, 주머니 부분을 위에 넣는 거예요. 넣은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닫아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방 파우치 지갑이 완성이 됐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빠진 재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빨, 음료수 모양의 빨대가 꽂아져 있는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 그림이 지금 선생님은 어, 재료가 좀 부족해서 가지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어요. 그거를 내가 그리, 내가 붙이고 싶은 곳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어, 보라색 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리는 나중에 이 파우치 지갑을 편하게 들 수 있는 그 플라스틱 고리 체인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옆에다 놔두시고 먼저 선생님이 나눠준 그 플라스틱 체인 고리들이 있을 거예요. 요 고리는 가만히 보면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 보면 홈이 있는데 이 홈하고 나머지 홈하고 맞물리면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길게 홈을 만들어 주셔서요. 나중에 이 보라색 고리에 이 홈 모양대로 껴주시면 돼요. 요 홈 모양의 보라색 고리를 싹 껴주시고 그 다음에 길게 늘어진 것 쪽에 다른 한쪽을 또 여기다가 고리를 딱 고라, 걸어서 동글게 만들어 주신 후에 여기 가방에 보면 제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놓은 게 있거든요. 이런 구멍에 걸어 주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구멍에 걸어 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구멍에 걸어주시면 이제 고리 모양까지 해서 둥글게 완성이 돼서 손목에 낄 수 있게 만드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고리도 좀 재료가 부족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주지는 못하는데요. 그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어, 여러분들이 파우치 백을 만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